삼천삼백 미터 바위를 뚫고 치솟아오른 광천불로수 열조제자 나무 아래에서 백궁소원석 옆에서 광천수 나와라 빠바방빵 바위가 깨지고 물이 터졌네. 하늘궁에서 천세계로 뻗어나가는 생명수 하늘궁 광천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광천불로수 백궁불로수 물의 형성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삼천삼백 미터 바위를 뚫고 치솟아오른 광천불로수 오묘하고 신비한 백궁불로수 맑고 맑은 감로수 광천수 나와라 빠바방빵 바위가 깨지고 물이 터졌네. 하늘궁에서 천세계로 뻗어나가는 생명수 하늘궁 광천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광천불로수 백궁불로수 물의 형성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광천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강천 불로수 백궁 불로수 불의 영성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불로수.
부자 되라.
우리 신인 신인님 오셨네. 성부 성자 성령 오셨네. 이천 년 전 그분 오셨네. 재림 예수님 한반도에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중양구 다리 밑 움막에서 조계식 어머님 품 나타났었네. 우리 신인 대박, 우리 신인 대박. 모든 경전에 예언이 됐던 일백이십오 강년에 하성부지 해임시대 메시아 오셨네. 영적 명령의 시공초월 마중물이 치솟았네. 하늘 봉궁지어 세계 황제 추대식 선포하셨네. 우리 신인 신인님 오셨네. 성부 성자 성령 오셨네. 이천 년 전 그분 오셨네. 재림 예수님 한반도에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중양구 다리 밑 움막에서 조계식 어머님 품 나타났었네. 우리 신인 대박, 우리 신인 대박. 모든 경전에 예언이 됐던 일백이십오 강년에 하성부지 해임시대 메시아 오셨네. 영적 명령의 시공초월 마중물이 치솟았네. 하늘봉궁지역 세계 황제 추대식 선포하셨네. 추대식 선포하셨네.
무료급식소 하늘궁 무료급식소. 해가 떠도 바람 불어도 급식차는 달려간다. 학골공원에 어서 오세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세상에서 둘도 없지요. 오늘은 이곳에서 쉬어가세요. 허경영 신인님의 따뜻한 도시락 맛있게 드시고요. 내일은 또 내일은 태양이 뜨겠지요. 희망에 찬 붉은 태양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급식차는 달려간다. 사랑을 싣고 희망을 싣고 행복을 싣고 달려갑니다. 비오는 퇴근길에 말없이 건넨 푸른 우산, 당신의 지친 마음 쉬어가세요. 허경영 신인님의 따뜻한 마음, 평생 봉사한 삶을 그 누가 몰라줘도 묵묵히 걸어오신 거룩한 발걸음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급식차는 달려간다. 사랑을 싣고 희망을 싣고 행복을 싣고 달려갑니다. 허경영 하늘궁 무료급식소.
네, 이어서 Return to Jesus. 네.
인류의 구원자 강림하셨다. 인류의 심판자 강림하셨다. 하늘이 울리고 땅이 진동해. 동방의 등불 허경영 그를 맞으라. Return to Jesus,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멜기세덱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to Jesus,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허경영 구름 타고 오시는 허경영 일어나 깨어라 그를 Return to Jesus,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전 인류의 건강을 위해 블루를 선물하신 허경영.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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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다시 신신신신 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신신신신 신이야 허경영이야. 국민을 사랑할 거야. 사랑합니다. 요즘같이 면역력 없는 세상에 불로유 주는 허경영. 우유에다 허경영 쓰기만 하면 불로유가 돼버립니다. 불로유 불로유 쉽게 만드네. 불로유 불로유 면역 올리네. 대한민국 살려줄 사람 허경영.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신신신신신이야 허경영이야. 국민을 사랑할 거야. 삼백육십오 일 무료급식소를 취소하는 허경영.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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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무료급식 주는 허경영. 바보 바보 허경영은 정말 바보야. 국민밖에 모르는 바보. 도시락 도시락 매일 드리네. 비 와도 눈 와도 매일 세계 황제 타고난 사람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세계 황제 허경영 진짜 신이야. 세계를 통일할 거야. 전세계 사람들 허경영 만나러 하늘궁 찾아올 거야.